난세 스승님, 궁금한 게 있는데 물어봐도 되겠는가?
언제는 궁금한 거 안 물어봤냐? 새삼스레 허락을 구하기는. 뭔데 그래?
스승님이 어떻게 선인이 된 건지 궁금해서 말이네. 혹시 스승님만의 비결이라도 있었던 건가?
나만의 비결이라. 그건 말이지.
오, 과연 특별한 방법이 있었구나.
매일 체조를 열심히 했기 때문이야.
어이구, 이게 무슨 끔찍한 소리란. 아니, 그건 이미 알고 있지 않은가. 내가 모르는 다른 방법은 없나?
별거 없어. 그냥 매일 수련하고 뛰어다니고 날아다니고 또 못된 것들 혼내주고 했더니 파르바네 양반이 와서 말 몇 마디 하고 간 게 다야.
자신의 인생을 참 덤덤하게 말하시는구먼. 그래도 선인이 된 순간은 특별했을 것 같은데?
아, 그래. 그러고 보니 그때 엄청 시원하긴 했지. 파르바네 양반이랑 얘기하고 나서 나를 가로막은 뭔가가 뻥 뚫린 것 같았어.
아, 그렇구먼. 무슨 말인지는 모르겠지만 알려줘서 고맙네. 나도 파르바네 스승님은 만나고 있는데 아직 수련이 부족한 걸까?
얘는 또 꿍해 있네. 선인에 대해서 무슨 생각을 했길래 그러는 거야?
그게 말이지. 나는 스승님이 그 날개옷을 받아서 선인이 된 건 아닐까 싶었네. 그래서 스승님만의 비결이 있었는지 물어본 게야.
에휴, 이 손쪼가리가 뭐 그리 대단한 거라고. 사람들이 아니었다면 만들어지지도 못하고 버려졌을 거야. 유나, 도구는 도구일 뿐이다. 선인이 되려면 사람의 본바탕을 끊임없이 갈고 닦아야 해.
그런가? 그래도 내가 봤을 땐 대단했는데. 날개옷이 저절로 움직여서 적을 제압하던 것이나 부정한 기운을 쉽게 정화하던 것 말일세.
너는 신기한 것도 참 많구나. 이걸로 직접 하늘을 날게 되면 놀라서 눈이 뒤집히겠네.
오, 그 날개옷 나도 쓸 수 있는 건가? 내가 정말 하늘을 날 수 있는 거야?
너라고 못 쓸 건 없지. 옛다, 한번 걸쳐봐.
와, 날개옷이다! <laughs> 오, 정말 보드랍구나.
자, 날개옷을 둘렀으면 이제 마음을 집중해. 마음속으로 천천히 떠오르고 싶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
이야, 뜬다 떠! <laughs> 하늘 높이 뜨자꾸나.
유나 살려!
내 말은 귓등으로 들었네. 네가 그러면 그렇지. 바람아, 유나를 데려와.
어머, 무서워라.
요 녀석아, 사람 말은 끝까지 들어야지.
아이쿠, 꿀밤이 참 아프구먼. 아니, 그런데 스승님, 날개옷 없이도 두둥실 떠있을 수 있는 건가?
날개옷은 사람을 돕는 도구일 뿐이라고 말했잖아. 자신을 갈고 닦으면 이 정도는 너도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러니까 네 한계를 정하지 말고 더욱 강해져. 강해지면 진정한 의미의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야.
좋아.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나도 꼭 스승님처럼 강해지겠네.
어허, 간만에 마음에 드는데. 내일은 새로운 체조 동작을 해보자. 발 벌려 뜀뛰기 1000번 도전이야.
에? 일이 왜 이렇게 마무리되는 거지? 아유, 망했다.